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찬송가 피아노 반주의 헛쌤입니다. 지난 시간에 찬송가 삼십팔 장 예수 우리 왕이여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공부를 했는데요. 오늘은 마지막까지 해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한 곡까지 들어보고서 이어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열일곱 번째 마디 우리는 주님의 백성 하겠습니다. 오른손 도하고 라 내림표 두 번 치고요. 미 내림표 라 내림표 미 내림표 솔 파하고 라 내림표 한 번 더 도하고 파 두 번 다시요. 도하고 라 내림표 두 번 미 내림표 라 내림표 미 내림표 솔 파하고 라 내림표 두 번 치고요. 도하고 파 두 번. 자, 박자 맞춰서 연결해 봅니다. 자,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네 마디 충분히 연습하시고요. 오른손, 왼손 A 플랫 라 내림표 라 내림표 옥타브 잡는다고 했었어요. 세 번 C 마이너 도 솔 F 마이너 파하고 라 내림표 같고요. 자, 코드 연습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렸습니다. 양손으로 쳐봅니다. 오른손 도 라, 왼손 A 플랫. 자, C 마이너 오른손 미 내림표 솔 F 마이너 준비하시고요. 파하고 라 내림표 도하고 파. 자, 연결합니다.
그 다음 마디 주님은 우리 왕이라. 오른손 파하고 라 내림표, 파, 도, 레 내림표, 시 내림표, 그 다음에 미 내림표, 도, 미 내림표, 레 내림표, 미 내림표, 도, 솔과 시 내림표, 파하고 라 내림표. 다시요. 파하고 라 내림표, 파하고 도, 레 내림표, 시 내림표, 미 내림표, 도, 미 내림표, 레 내림표, 미 내림표, 도, 솔과 시 내림표, 파하고 라 내림표. 자, 박자에 맞춰서 연결합니다. 자, 이것도 네 마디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오른손 충분히 연습하세요. 그 다음에 왼손 D 플랫, 레 내림표, 라 내림표 세 번, E 플랫, 미 내림표, 솔, A 플랫, 라 내림표, E 플랫, F 마이너, 파하고 라 내림표. 자, 다시요. 왼손 연결합니다. D 플랫 세 번, E 플랫, A 플랫, E 플랫, F 마이너. 자, 양손으로 쳐봅니다. 오른손 파하고 라 내림표, 왼손 D 플랫 같이 A 플랫 준비하시고 왼손 레 플랫, C 플랫. 자, A 플랫, 미 내림표 도, E 플랫, 솔과 시 내림표, F 마이너, 파하고 라 내림표. 자, 연결합니다. 자, 그 다음 마디 이십오 마디, 이십오 번째 마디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파하고 라 내림표 두 번 치고요. 파하고 도, 레 내림표, 시 내림표, 미 내림표 도, 미 내림표 레, 미 내림표 도, 솔과 시 내림표, 미 내림표 라. 자, 앞에 네 마디랑 거의 비슷한데 마지막 오셔서에서 서자만 틀리네요. 미 내림표 라인데 그것만 틀립니다. 앞에랑 같습니다. 주님은 우리 왕이라, 왕이라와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가 아, 같은데 마지막만 틀립니다. 서, 서자만 연결합니다.
왼손은요, D 플랫, 레 내림표, 라 내림표 세 번, E 플랫, 미 내림표, 솔, A 플랫, 라 내림표, E 플랫, A 플랫. 자, 연결해 봅니다. 오른손 파와 라 내림표, 왼손 D 플랫, 그 다음에 E 플랫과 레 내림표, C 내림표, 그 다음에 미 내림표 도, 미 내림표, 레 내림표, 그 다음에 A 플랫과 미 내림표 도, E 플랫과 솔과 C 내림표, A 플랫과 미 내림표, 라 내림표. 자, 연결해 봅니다. 아, 저는 아, 녹음을 하기 때문에 아, 시간 제약상 아, 이렇게 하, 어, 빨리빨리 하지만은 어, 공부하시는 분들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어, 네 마디 충분히 연습하시고 한음 한음 정확하게 연습하시고 넘어가세요. 자, 그 다음 좌정하사 다스리시네. 자, 오른손 미내림, 아, 오른손 미내림표, 시내림표, 미내림표 똑같고 도, 파와 레 내림표, 미내림표 도, 미내림표 라 내림표, 파하고 레 내림표, 미내림표 도, 그 다음에 레 내림표 라, 도와 라 내림표, 엘토만 이 번으로 치고 다시 일 번으로 도. 좌정하사 다스리시네. 다시 한번요. 미내림표, 시내림표, 미내림표 도, 파하고 레 내림표, 미내림표 도, 미내림표 라 내림표, 파하고 레 내림표, 미내림표 도, 레 내림표 라 내림표, 도하고 라 내림표, 엘토만 레 내림표 치고 일 번으로 도. 연결해 봅니다. 좌정하사. 자, 왼손은 A 플랫 두 번 치고요. D 플랫, A 플랫, 또 D 플랫, A 플랫, 또 D 플랫, A 플랫.
자, 양손 쳐봅니다. 오른손 미 플랫, C 플랫, 왼손 A 플랫 같이. 자, D 플랫 치시고 파하고 레 플랫, A 플랫 치시고 미 내림표 도, 미 플랫, 라 플랫, A 플랫 치시고 파하고 레 플랫, A 플랫 치시고 미 내림표 도, D 플랫 치시고 레 내림표 라 내림표, A 플랫 치시고 도하고 라 내림표, 엘토만 레 내림표 도. 자, 연결해 봅니다. 자정하사. 다시요. 자, 악보를 끝까지 다 봤습니다. 악보를 끝까지 다 보셨으면 이제 처음부터 어, 틀리지 않고 연결해서 치는 연습을 합니다. 네 마디씩 이제 끊어서 연습을 했지만은 음, 처음부터 페달 안 밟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치세요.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게 치게 되면 페달을 밟고 전주부터 치는 연습을 합니다. 전주는 보통 뒤에 여덟 마디나 네 마디 정도를 전주로 하는데요. 저는 여덟 마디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부터 전주를 해보겠습니다. 페달은 코드가 바뀔 때마다 한 번씩 밟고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한 마디 한 번씩 밟는다 생각하시어요. 어, 그리고 당김음 리듬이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. 아, 그런 데는 긴 박자에서 밟습니다. 페달을. 자, 자, 여기 좌정 하 사, 전 하에서 바꿨습니다. 당기면 긴 리듬이 나오죠? 리에서 바꿨습니다. 왜냐하면 스하고 하가 너무 짧기 때문에 밟기가 어려워요. 긴 박자에서 밟으면 편하게 밟을 수가 있습니다. 좌정하사부터 다시 하면요. 좌정, 여기서 밟고 리에서 밟고, 어, 자, 그것이, 어, 긴 박자에서 밟으면 더 편하게 밟을, 밟을 수가 있습니다. 다시요. 나머지는 한 마디 한 번씩 밟으시면 됩니다. 어, 내림표나 올림표가 많이 붙은 곡일수록, 어, 곡이 좀 어렵습니다. 아, 조표가 간단할수록 좀 쉽고요. 어, 이 곡은 좀 난이도가 있는 곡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다음 시간에, 어, 이어서, 어, 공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